여자가 가장 예쁘게 보이는 순간 언제일까요? 외모? 몸매? 아니면 뭔가 다른 포인트가 있을까요? 오늘은 심리학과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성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열 가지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신감 넘치는 순간. 자신감은 최고의 매력. 스스로를 사랑하는 여성은 자연스럽게 빛남. 외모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신감을 가진 여성은 표정, 걸음걸이, 말투까지 다르다. 이. 미소를 지을 때. 밝은 미소는 최고의 매력 포인트. 화장을 안 해도 옷을 멋지게 안 입어도 자연스러운 미소 하나면 충분하다. 미소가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까지 변화시킨다. 첫 만남에서 미소가 아름다운 사람이 더 호감을 얻는 이유. 삼. 자신의 일에 집중할 때. 열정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모습은 매력적. 일. 취미, 운동 등 무엇이든 집중하는 순간이 가장 멋지다. 자기 일에 몰입하는 여성은 특별한 분위기를 풍긴다. 운동에 집중하는 여성, 커리어를 위해 노력하는 여성. 사. 작은 배려를 할 때. 사소한 배려가 큰 인상을 남긴다. 친구나 연인, 가족을 위해 작은 배려를 하는 순간. 무심코 건넨 한마디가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도 있다. 추운 날 따뜻한 음료를 건네주는 여성, 피곤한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는 여성. 오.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때. 과한 꾸밈보다 자연스러움이 더 매력적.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알고 꾸미는 사람이 더욱 매력적. 심플한 티셔츠와 청바지만으로도 분위기가 남다른 이유. 스타일링을 통해 본인의 개성을 살리는 여성. 육. 진심을 담아 대화할 때. 가식 없는 솔직한 대화가 더 큰 매력을 만든다. 피상적인 대화보다 감정을 담은 대화가 더 깊은 인상을 준다. 듣는 태도, 공감하는 방식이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사람. 칠. 특별한 향기가 날 때. 사람마다 기억에 남는 향기가 있다. 특유의 향을 가진 사람이 오래 기억된다. 자연스럽게 나는 샴푸 향기, 바디로션 향기가 강한 인상을 남김. 한 번 맡으면 잊히지 않는 은은한 향기가 매력적인 이유. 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 때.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사람이 가장 끌린다. 외모보다 중요한 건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 자연스럽고 편안한 사람이 더욱 오래 기억된다. 어색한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인기 있는 이유. 구. 열정적으로 춤을 출 때. 몸을 움직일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매력. 춤을 못 춰도 상관없다. 리듬에 몸을 맡기는 순간이 가장 자연스럽다. 자신을 숨기지 않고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매력적. 음악에 맞춰 자유롭게 춤추는 여성이 끌리는 이유. 십. 강한 순간과 약한 순간이 공존할 때. 완벽함보다 인간미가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 혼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때론 의지할 줄 아는 사람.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있는 사람이 매력적. 리더십이 있지만 가끔은 솔직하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여성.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여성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순간은 외적인 요소보다 내면에서 나온다. 자신감, 배려, 자연스러움, 진심 어린 대화가 핵심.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매력적인 여성의 순간은 언제인가요? 어떤 행동이 가장 인상 깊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